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리뷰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보세요. 평소에 변기는 물로 자주 청소해주니까 그래도 나름 깨끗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즘 지린내가 너무 나서 변기 안쪽 살펴봤더니 와, 진짜 세상 너무 더럽더라고요. 매일 물 청소하니까 변기 안쪽은 크게 신경 안 썼던 거죠. 그리고 변기솔은 매번 이거 하나로 계속 쓰는데 생각해보니 좀 찝찝했어요. 그래서 자취할 때도 잘 썼던 이지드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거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변기 청소 끝판왕이라는 것을. 이게 특허받은 기술이라 물에 닿으면 세제가 풀리면서 깨끗하게 청소되는데 은은한 레몬향이 나서 청소하면서도 기분이가 정말 좋아요. 청소 다 하고 이 버튼을 밀어서 변기에 버려주면 끝입니다. 뭐든지 내가 편해야 살림도 즐겁게 할 수 있잖아요. 그동안 변기 청소 힘들게 하셨다면 이거 하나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 좋다는 거 이미 알고 있었는데 이제야 영접했습니다. 아니, 청소도구가 뭐 이렇게 예뻐? 했던 게 제 첫인상이었어요. 근데 이쁜 걸로만 끝났다면 당연히 이 제품 추천 안 드렸을 겁니다. 브러쉬 간격이 과하게 넓지도 좁지도 않은데 예전에 쓰던 거랑은 다르게 머리카락이 훨씬 덜 끼고 물빠짐도 좋아서 빠르게 잘 말라요. 그리고 이 그립감이나 바닥에서 밀리는 감각이 지금껏 써봤던 청소솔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타일 줄눈은 물론 물때 지옥인 샤워기까지 구석구석 잘 닦이고 견고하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청소솔에 이 정도나 돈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써보시면 압니다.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반드시 바이칸 정품 로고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왜 죄다 변기솔은 똥똥하고 못생겼을까요? 기존 변기솔 처분하고 저는 이걸로 정착했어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지드롭은 주 일 회 사용하고 있고 이건 데일리로 그때그때 변기 청소해주기 딱입니다. 두 가지 다 있어야 청소가 완벽해지더라고요. 양옆으로 뻗친 부채꼴 모양 덕분에 변기 안쪽까지 구석구석 속 시원하게 잘 닦이고 빡빡 닦아도 솔 자체가 워낙 탄탄하다 보니 변형도 없어요. 무엇보다 변기솔인데 예뻐서 눈에 거슬리지도 않고 깔끔하답니다. 내열 온도가 백 도까지 가능해서 고온 소독도 되니 늘 깨끗하게 유지 가능합니다. 꼭 써보세요. 잠깐 스탑! 우리 손목은 정말 소중하니까 이제 이걸로 물기 짜보세요. 화살표에 맞춰 꾹 누르고 살짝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끝이에요. 다른 일 하고 있다가 십 분 후에 꺼내봤는데 대박 사건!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쉽게 물기 짤 수 있었네요. 내가 원하는 대로 수분량도 조절할 수 있는데 끝까지 내리면 최대 구 단계까지 강도 조절 가능해요. 물기 하나 없이 뽀송뽀송하죠? 두부도 면포로 힘들게 물기 짜지 마시고 짤순이 이용하면 두부 유부초밥 다이어트식 만들어 먹을 때 진짜 최고예요.
시금치 물기도 이렇게 손쉽게 뺄 수 있고 단무지도 물기 쫙 빼서 꼬들꼬들하게 묻혀 반찬 하나 손쉽게 뚝딱. 스프링이 국산 스텐 삼공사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완전 분리된 구조로 세척도 편해요. 손목 건강 위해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가족분들한테도 꼭 추천해주세요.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도 영상 마지막에 나오니 끝까지 봐주세요. 열심히 쓸고 닦아도 도무지 정리된 느낌이 안 드는 이유는 바닥에 늘어져 있는 이 멀티탭 때문인데요. 청소할 때마다 발로 툭툭 차지 마시고 몬스터겔 하나로 해결해보세요. 책상 밑에 붙이고 티비 다이 뒤로 붙여서 공중부양 시켜주니까 청소하기 한결 수월해지고 집이 더 깨끗해졌어요. 몬스터처럼 너무 강력하니까 나중에 뗄 때 생각해서 본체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서 붙이는 거 꿀팁 잊지 마시고요. 매번 밀려서 스트레스 받았던 화장실 발매트도 이걸로 완벽하게 고정시켜줬어요. 뗐을 때 자국이나 끈적함이 남는 일반 테이프와는 달리 몬스터겔은 아래로 쭉 잡아당기면 자국 없이 깔끔하게 제거가 돼요. 흐르는 물에 씻어서 말려주면 재사용도 가능하니 이런 거 하나 집에 두시면 좋겠죠? 은근 자주 쓰이고 공중부양해두면 심신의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 국민 빗자루 쓰리잘비 품절돼서 못 샀다가 겨우 구매했어요. 길이 조절돼서 허리 아프게 안 숙여도 되고 기존 거보다 헤드가 오 센티미터, 길이가 거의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늘어나서 더욱 넓은 면적으로 청소가 가능해요. 현관 청소할 때 일반 빗자루는 솔에 먼지가 잔뜩 달라붙어서 떼는 게 더 일이었는데 이건 솔 자체가 없으니까 바닥에 밀착돼서 먼지를 시원하게 잘 쓸어준답니다. 쓰리잘비로 창문도 한번 닦아보세요. 걸레나 오래된 수면 양말 끼우고 세제 묻혀서 틈 사이에 대고 창문만 슥슥 열었다 닫았다 하면 어때요? 대박이죠? 각종 바닥 먼지, 과자 부스러기는 물론이고 액체류나 소스류도 실리콘이 있어서 쉽게 잘 쓸려요. 스크래퍼가 결합된 특허받은 빗자루라 화장실 청소에 특히 좋은데 머리카락 정리부터 물기까지 한 방에 쓸어주니까 자주자주 해주면 물때 걱정 없이 쾌적한 화장실 유지가 가능해요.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 여러분, 베개 빨 때 혹시 저처럼 끈으로 묶어서 세탁하시나요? 이거 잘못하면 세탁기 돌아가다가 끈 풀리고 손 뭉치고 난리도 아니잖아요. 전 이제 베개 빨아망으로 스트레스 안 받아요. 버클이 앞뒤로 달려있어서 여러 번 분할해서 베개를 꽉 잡아주니까 솜이 진짜 하나도 안 뭉치더라고요. 버클로 단단하게 조여주고 고정시켜주니까 무게 밸런스를 똑같이 나눠줘서 떨림 현상도 없어요. 베개 빨아망 시키면 두 개가 오니까 집에 있는 솜베개 두 개를 햄버거처럼 위아래로 겹쳐서 세탁기에 놓고 돌리시면 돼요. 세탁망이 거기서 거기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베개 빨 때마다 탈수 안 되고 세탁기 고장날까 조마조마 마음 안 졸여도 되고 더러운 베개 자주자주 빨아줄 수 있어서 전 이거 쓰고 난 뒤로 너무 행복해요. 얼굴 닿는 베개라 조심스러운데 무형광 세탁망이라 더욱 안심돼요. 이런 빨래망은 한번 사두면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하루에도 수십 번 여닫는 냉장고, 강력한 김치 냄새나 각종 반찬이 섞인 냄새 때문에 불쾌하셨죠? 그렇다면 이 탈취제 한번 써보세요. 제품 양 끝을 잡고 똑 소리가 나도록 꺾어주면 내부 앰플이 불어지면서 노란색으로 변하는데 그때부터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작은 스틱형이라 자리 차지 안 해서 냉장고 어디든 간편하게 놓아주시면 된답니다. 제가 이 주 정도 써보고 리뷰하는 건데 확실히 문 열 때마다 악취가 잡히고 상쾌한 느낌이 들었어요. 암모니아, 황화수소, 트리메틸아민 같은 냄새의 주요 원인을 직접 분해해서 탈취 효과를 내는 원리이고 최대 두 달간 탈취, 살균 효과가 유지돼요. 음식물에서 생성되는 에틸렌이라는 물질을 잡아주니까 신선도까지 지켜준답니다. 냉장고뿐만 아니라 신발장, 옷장, 화장실장 등 다양한 곳에서도 활용 가능해요. 리코스는 국내 생산이고 안전기준 적합 판정 완료된 제품이니 냄새로 고민이시라면 꼭 써보세요. 주방에서 의외로 펜 쓸 일이 많은데 매번 찾으려면 없고 자주 잃어버려서 불편하셨죠? 그렇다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자석이 있는 곳에 쉽게 붙일 수 있어 정말 편한 아이디어 제품이에요. 실리콘이 펜을 꽉 잘 잡아주고 자성도 좋아서 어디든 툭툭 잘 붙어 있어요. 얇은 볼펜부터 두꺼운 마카까지 두께 상관없이 호환도 잘 되는데 여러 번 뺐다 끼워도 늘어나지 않아서 가성비가 정말 좋답니다. 책상에도 한번 붙여보세요. 휴대폰 충전줄은 아무렇게나 툭 던져놓다 보면 특히 이 부분이 금방 망가지는데 이 홀더에 끼워서 같이 오는 자석 테이프를 붙여주기만 하면 어때요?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붓꽂이에 서로 붙어 있어서 오염되던 화장품 브러쉬도 여기에 붙여 공중부양해두면 훨씬 깔끔하게 쓸 수 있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택배 정리할 때도 가위나 칼에 붙여두면 매번 찾지 않아도 돼서 정말 유용해요. 두루두루 쓰일 곳이 많으니 꼭 써보세요. 여러분은 살림할 때 뭐가 제일 어려우세요? 저는 냉장고 정리가 늘 고민인데요. 그럴 때 이 키친 마카를 활용해보세요. 언제 만들었는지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바로바로 소비하고 신선한 음식을 제때 잘 챙겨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주방에 꼭 하나씩 두셔야 돼요. 특히 냉동실은 한번 넣어놓으면 빠져나오기 힘든 블랙홀 같은 곳이라 더더욱 신경 써야 하죠. 날짜와 내용물을 겉면에 적어두면 한눈에 알아보기 쉬워 관리하기가 훨씬 편해요. 이렇게 반찬통에 적어놓으니까 가족들도 쉽게 찾아 꺼낼 수 있답니다. 쓸 때는 깔끔하게 잘 써지고 손으로 문질러도 전혀 번지지 않아요. 근데 설거지할 땐 주방 세제로 쓱 닦아주면 말끔하게 잘 지워져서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유리, 스텐, 플라스틱, 지퍼백 등에 잘 써지지만 실리콘은 웬만하면 쓰지 않는 걸 권장드려요. 제가 실험해봤습니다. 라벨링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은 꼭 이 키친마카를 활용해보세요. 무조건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아, 그릇 한가득 쌓인 싱크대 보면 정말 답 안 나오죠. 특히 이런 수저나 집기류가 늘 애먹이잖아요. 설거지통에 들어가 있으면 밑에 가라앉아서 불편하고 밖에 빼놓으면 배수구 구멍에 빠지거나 컵에 모아둔 게 매번 와르르 쓰러져서 삶의 질이 정말 뚝 떨어졌는데 이 불림통 하나면 삶의 질 팍팍 올라가실 겁니다. 통에 세제 넣고 물 채워주면 불림 준비 끝! 숟가락, 젓가락, 집게, 가위, 국자 등등 아무리 집기류가 많아도 충분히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예요. 무타공으로 공중에 띄워놓으니 공간 차지도 적고 세척도 편해서 뭐 하나 버릴 게 없는 불림통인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엠보싱이나 특수 코팅 처리된 싱크볼에는 설치가 안 됩니다. 좁은 싱크볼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 국내 제품이라 에이에스도 가능해요. 그릇과 집기류만 따로 분리해줘도 설거지가 훨씬 편해지니 이 불림통 쓰고 앞으로 조금 더 편하게 설거지해보세요. 저희 집 냉장고에는 고기가 늘 상시 대기 중인데요. 가끔 애매하게 남아서 냉동실에 얼려놓으면 서로 달라붙어서 뗄 때 애먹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렇다고 하나씩 비닐에 소분해놓기엔 봉지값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제 이 용기에 넣어서 생활의 질 한껏 올려보세요. 트레이가 네 개 들어있고 층별로 분리가 되니 냉동실에서 꺼내자마자 트레이를 살짝 비틀어주면 필요한 만큼의 고기만 똑똑 떼어 쓸 수 있어 정말 편해요. 고기뿐만 아니라 생선도 겹겹이 넣어 보관하기 좋고 떡갈비, 떡국떡, 만두 이런 냉동식품 보관에도 딱이에요. 실리콘 패킹도 빡빡해서 나머지 하나에는 대파 넣어서 보관하고 있어요. 일주일째 안 무르고 싱싱하니 얼려놓은 대파보다 훨씬 맛있답니다. 이 인 가구인 저희 집은 일 점 칠 리터 쓰니 딱 좋았는데 고기 대용량으로 사두고 자주 드시는 분들은 삼 리터짜리 쓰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따로 링크 걸어드릴게요. 품절되면 괜히 시간만 아까우니 보셨을 때 꼭 확보해 놓으세요. 이런 밀대형 청소도구 많이 쓰시죠? 길고 부피도 커서 보관하기 애매한데 그냥 바닥에 세워두거나 벽에 걸쳐놓고 쓰자니 매번 툭툭 쓰러져서 너무 불편했어요. 혹시 저와 같은 경험 있으시다면 이제 이걸로 깔끔하게 걸어서 보관해보세요. 지금까지 써본 밀대형 걸이 중 이게 제일 부드럽게 탈부착되더라고요. 못질 없이 간편하게 벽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실리콘 재질로 안전하게 딱 잡아줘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던 청소도구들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밀대 걸레나 길다란 돌돌이, 쓰리잘비 등 이런 막대형 청소도구에 정말 찰떡궁합. 이제 제멋대로 쓰러질 일 없어서 스트레스에서 해방이에요. 화장실 슬리퍼 축축하게 젖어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남편이 샤워만 하고 나오면 슬리퍼에 물이 한가득인데 좀 세워달라고 매번 잔소리하기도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슬리퍼 거치대 설치해버렸어요. 접착력이 좋아서 설치도 간단하고 꽂아두니까 물기도 잘 말라서 곰팡이 걱정 없는데 바닥에서 공중부양 해놓으니 물때 안 껴서 정말 좋아요. 스텐은 잘못하면 녹스는데 이건 플라스틱이라 녹슬 걱정 없어서 오히려 좋습니다. 문에 안 걸리는 저희 집 슬리퍼는 잘 들어가고 두꺼운 슬리퍼는 거꾸로 끼워두시면 돼요. 욕실 청소할 때도 여기에 걸어두고 편하게 청소할 수 있고 국산의 가격도 적당합니다. 슬리퍼 물기 바짝 말리고 싶으시다면 딱 이거예요. 청소기 돌리고 걸레질 해줘도 개운하지가 않아서 마무리로 강력하게 살균해주는 이 스팀 청소를 꼭 쓰고 있어요. 저희 집 거는 제가 자취하던 시절부터 썼던 건데 사 년째 고장 한 번 없이 잘 쓰고 있어요. 바닥부터 천장까지 다용도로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청소 액세서리를 결합해서 온 집안을 뽀송뽀송하게 스팀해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싱크대 주변 가스렌지 후드에 스팀 한 번씩 싹 해주면 잘 안 닦이는 찌든 때를 불려서 녹여주니까 훨씬 적은 힘으로 쉽게 제거할 수 있고 수전 물때, 화장실 유리, 더러운 변기에도 이 스팀이 냄새 분자를 분해해서 꿉꿉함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더욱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 바닥 한번 돌리고 나면 민망할 정도로 걸레가 새까매져서 그동안 어떻게 여길 밟고 다녔지 하실걸요? 생각보다 무겁다고 느낄 수 있는데 요령이 좀 생기면 괜찮으실 거예요. 저는 가끔 남편 찬스 쓰기도 해요. 코드 길이도 칠 미터가 넘어서 중간에 귀찮게 코드 안 뽑아도 쭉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고 초반 삼십 초 예열만 해주면 중간에 물 갈아줘도 바로 스팀이 가능한 건 진짜 장점이고요. 버튼을 당겨야 스팀이 분사되는 트리거 방식이라서 오히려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저희 집 김치냉장고가 따로 없는데 아무리 이런 냄새 잡아준다는 걸 넣어놔도 김치 냄새가 너무 진하게 배어있어서 문 열 때마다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각 잡고 냉장고 선반 싹 다 스팀 샤워 시켜줬더니 진짜 거짓말처럼 냄새가 싹 사라졌어요. 이건 진짜 안 해보면 절대 모르실 거예요. 제가 조심성이 좀 없어서 설거지하면서 가위나 칼 씻을 때 꼭 한 번은 고무장갑 잘라먹는데 이거 쓰고는 손이 아주 뽀송뽀송해요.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드릴게요. 굉장하죠? 두툼하고 질겨서 오래오래 쓸 수 있는 니트릴 소재랍니다. 고무장갑 끼고 손에 쩍쩍 달라붙는 느낌이 너무 싫어서 그동안 기모 들어간 고무장갑 썼었는데 이거 오래 쓰다 보면 손끝에서 엄청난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건 니트릴 소재라 고무 냄새 전혀 안 나고 꼈을 때 손에 딱 맞게 밀착되는 느낌인데 신기한 게 벗을 때는 또 쓱 하고 잘 벗겨져서 이 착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일반 고무장갑은 상상도 못했던 열탕 소독이 가능해서 오래 쓸 거 생각하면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에요. 살림할 때 딱 맞는 니트릴 고무장갑 꼭 한번 써보세요. 배수구 청소부터 찌든 때 제거까지 가능한 만능 과탄산소다. 비누로도 나와 있는 거 아시나요? 이미 너무 유명한 제품이에요. 세탁기 돌리기 어려운 손빨래나 매일 쓰는 행주 이걸로 문질러주면 삶은 것 마냥 뽀득뽀득 깨끗해지고 새까만 흰 양말도 한번 애벌해주고 세탁기 돌리면 하얗게 새 양말처럼 돼서 진짜 찐으로 만족하며 쓰고 있어요. 오염 묻은 흰 옷 세탁기 돌려도 안 지워져서 그냥 내버려뒀었는데 설마 될까 하면서 과탄산소다 비누로 지워봤더니 얼룩 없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성분이 순하고 무향이라 아이들 옷에도 안심이랍니다. 늘 가루 풀어서 쓰다가 비누로 쓰니까 세상 편하고 거품도 풍성하게 잘 나요. 아직 안 써보셨다면 꼭 써보세요. 이건 비누 많이 쓰시는 분이라면 꼭 필요한 자석 비누 홀더예요. 규조토나 이런 비누 받침에 올려두면 아무래도 금방 무르더라고요. 이런 불편함 해결할 방법은 바로 공중부양. 설거지 비누랑 과탄산소다 비누에 바로 붙여볼게요. 비누를 부착한 곳에 쓰리엠 스티커 붙인 후 비누에 고정핀을 끼워주기만 하면 끝! 살짝 힘을 줘서 세게 눌러줘야 튼튼하게 잘 붙어있어요. 매번 비누 보관 고민이었는데 안 무르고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서 진작 공중부양 해줄걸 싶더라고요. 깔끔하게 비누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자석 홀더를 꼭 이용하세요. 멀리서 볼 땐 깨끗한데 가까이서 보면 먼지 천국인 우리 집. 매일 쌓이는 먼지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시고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물티슈로 닦으면 먼지가 뭉치면서 밀리기만 하고 속 시원하게 잘 안 닦이잖아요. 근데 이건 촘촘하게 홈이 파여 있어서 먼지가 안 밀리고 스펀지에 착 달라붙어요. 그동안 귀찮아서 밀어놨던 창문 틈새 먼지 이걸로 너무 쉽게 해결했어요. 더러워지면 흐르는 물에 헹궈주기만 하면 되니까 관리도 쉽고 부드러운 소재라 비싼 가전에 스크래치 걱정도 없어요. 피비에이 소재라 가볍고 질긴데 물 묻혀서 쓱 밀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휘뚜루마뚜루 닦을 수 있고 먼지뿐만 아니라 싱크대나 화장실 수전 주변 물기도 강력하게 빨아들인답니다. 이거 진짜 청소 꿀템이니까 하나쯤은 꼭 쟁여두세요. 요리할 때 꼭 필요한 조미료. 혹시 이렇게 봉지채로 쓰고 있진 않으신가요? 양 조절도 어렵고 눅눅해져서 입구에서 꽉 막혀서 안 나오면 참 난감하죠. 그럴 땐 이걸 쓰시면 해결됩니다. 이건 뚜껑에 실리콘이 있어서 눅눅해지지 않고 늘 신선하게 유지가 돼요. 이 양념통은 뚜껑에 스푼이 함께 붙어 있어서 따로 숟가락 안 찾아도 돼서 정말 편합니다. 한 번 뜰 때 이 그램 정도니 딱 필요한 만큼만 쓰기 좋아요. 양념별로 수저 쓰다 보면 괜히 설거지거리만 늘어나고 피곤하잖아요. 그리고 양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도 바닥까지 긁었을 수 있어 알뜰하고요. 크기도 삼백 밀리리터로 넉넉하고 주방에 일렬로 세워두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입구가 넓어서 세척도 편한데 투명해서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고 디자인도 예쁘답니다. 유리라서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 위생적으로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 실용성, 디자인, 위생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니 주방 정리에 고민이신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키친타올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걸로 한번 바꿔보세요. 저희 집 키친타올 걸이는 거의 오 년 넘게 쓴 것 같은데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무타공 설치 가능해서 같이 오는 쓰리엠 테이프 붙이면 더욱 안정감 있게 쓰실 수 있어요. 이게 은근 무게감이 있어서 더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캬, 이 쾌감. 이제 한 손으로도 쉽게 뜯을 수 있어서 행복해요. 덤으로 보기 싫은 가스밸브도 가려주니까 진짜 센스 있는 주방으로 바뀌었죠. 자석 부착도 가능해서 전 이렇게 꾸며줬어요. 귀엽죠? 쿠팡도 좋아하는데 다이소도 활용 잘하면 진짜 돈값하고 뿌듯해요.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 요리할 때 조리도구 놓을 곳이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걸쳐놓거나 상판에 올려놓으시나요? 이제 그러지 마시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계속 고민하다가 바트로 잘 쓰고 있는 바겐슈타이거 제품으로 구매했어요. 국 끓이다 보면 뚜껑에서 물이 계속 뚝뚝 떨어지고 뜨거워서 그냥 내려놓으면 상판 계속 닦아줘야 했는데 이제 이걸로 해방입니다. 거치대가 적당하게 기울어져 있어서 다양한 크기의 뚜껑도 흔들림 없이 잘 받쳐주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색배임 심한 빨간 요리도 올스텐 삼공사 소재라 걱정 없이 올려둘 수 있어요. 쓰면서 더 좋았던 건 지지대 분리가 가능해서 설거지할 때 되게 편해요. 다 쓰면 손잡이 접어서 걸어둘 수도 있으니 공간 차지도 덜 합니다. 조리도구뿐 아니라 뚜껑까지 한자리에 같이 둘 수 있어서 그동안 갈 곳 잃었던 조리도구들 이제 걱정 끝입니다. 전 이상하게 주기적으로 김밥이 땡길 때가 있는데요. 김밥은 재료를 다 따로따로 준비해야 되니까 그냥 그때그때 손에 잡히는 아무 접시에다가 올려놨었는데 이게 설거지감이 많이 생겨서 좀 피곤하더라고요. 근데 이 바트 하나로 재료를 정갈하게 담아둘 수 있어서 김밥 싸는 게 더 즐거워졌어요. 바트, 튀김망, 그리고 뚜껑 역할하는 쟁반 이렇게 총 세 가지 구성인데 김밥뿐만 아니라 호박전 부칠 때도 이거 하나로 바트에 계란물 풀어서 밀가루 입히고 튀김망에 식힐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해요. 안 그래도 정신없는 주방에 혹시 또 공간만 차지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신다면 경기도 오산. 이건 세 가지 구성에다가 한 번에 겹쳐서 수납이 가능하니까 수납 공간 부족한 분들도 이거 하나는 두고두고 잘 쓰실 거예요. 그 외에도 야채나 과일 씻어서 물 빼기도 좋고 전체적인 마감이나 퀄리티가 좋아서 저처럼 실용적이면서 깔끔한 주방용품 선호하신다면 강력 추천드려요. 뿌리는 살균 소독제. 이거 호텔 레스토랑에서도 쓰고 주부님들 필수템으로 진짜 유명해요. 저도 한 통 다 쓰고 또 재구매인데 쌀보리, 옥수수 같은 곡물에서 추출한 발효 알코올이고 자연 유래 성분이 들어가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일반 소독용품이랑은 차원이 다른 제품이에요. 집안 모든 기구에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진짜 놀랐던 포인트는 칼, 도마뿐 아니라 식품 표면까지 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진짜 안전하다는 거잖아요. 과일 표면에 뿌려두고 일 분 있다가 씻어내면 농약 성분이 말끔히 사라져요. 곰팡이, 대장균, 황색포도상구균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살균해준다고 하니 진짜 믿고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뿌릴 때만 알코올 향이 조금 나고 금방 날아가서 자국도 안 남으니까 변기보다 더 더럽다는 휴대폰도 꼭 소독해줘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절대 없다는 바이오 크린콜. 살림하면서 필수템이니까 꼭 한번 써보세요.
분무기 하나 없다고 살림하기 불편할까요? 근데 여러분, 써보니까 에어라파 분무기는 꼭 필요하더라고요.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초미세 입자가 더욱 세밀하게 안개 분사되는데 빠르고 일정하게 분사돼서 진짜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왜 분무기계 에르메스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두 개 세트로 오니까 하나는 일반 물, 하나는 바이오크린콜 담아서 소독용으로 여기저기 청소할 때 쓰고 있어요. 매일매일 주방위생 관리하기 좋고 방문 손잡이, 침구나 인형, 그리고 마우스, 키보드 같은 평소 닦기 힘든 것도 안개 분사 때문에 가능해졌어요. 같은 양이라도 넓게 퍼지니까 해프지 않게 쓸 수 있어 절약도 되고 좋아요. 그리고 리스테린이랑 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쓰레기통, 싱크대, 화장실에 뿌려줬는데 이렇게 하면 초파리 박멸입니다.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차피 분무기 사실 거라면 저렴한 거 고장내고 자주 바꾸지 마시고 에어라파 정품 마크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요리가 서투신 분, 시간에 쫓겨 그냥 시켜 드시는 분, 식당에서 사 먹는 듯한 제육볶음 드시고픈 분들 모두 모두 집중하세요. 저희 집은 평소에도 제육 좋아해서 집에서 직접 양념 만들어서 해먹었는데 가끔 바쁠 때도 있으니 비상용으로 사두었답니다. 따로 간 맞출 필요도 없어 요알못도 이거 하나면 요리에 자신감 뿜뿜 생기고요. 양념 따로 만들기 번거로운 분들이나 자취하시는 분들도 든든하게 고기 반찬 직접 해서 드셔보세요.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 매콤달콤 감칠맛 일품인 소스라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양념 살짝 재워놓고 양파랑 파 넣고 볶아 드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요즘같이 물가도 비싼데 외식 필요 없이 집에서도 맛있는 제육볶음으로 밥 한 끼 뚝딱 하실 수 있어요. 마트에서 찾기 어려운 양념인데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바쁜 아침에 계란 챙겨 먹기란 참 맘처럼 쉽지 않죠. 그렇다면 이 계란 찜기를 사용해보세요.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정말 많은 리뷰 살펴보고 고심 끝에 이 제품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일단 계란만 삶을 수 있는 건 패스! 인간적으로 호빵도 쪄먹어야 하니까요. 직관적인 다이얼식 타이머로 반숙부터 완숙까지 취향에 맞게 조리 가능하고 이 단이라 최대 열네 개까지 동시에 삶을 수 있어요. 오래 쓸 거니까 플라스틱이 아닌 올스텐 삼공사로 사셔야 돼요. 바늘 달린 계량컵이 같이 오니 터짐 방지를 위해 계란 윗부분을 톡 뚫어주시면 됩니다. 기본 본체를 제외하고 모두 분리되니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고 가열판에 생기는 미네랄 자국은 구연산 뿌려서 가열시켜준 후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더욱 깨끗하게 유지 가능하답니다. 계란찜 전용 용기도 있어서 손쉽게 가능하고 양배추, 단호박, 호빵, 만두 등등 정말 두루두루 활용 가능한 만능 찜기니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얼른 살펴보세요.
매일 쓰는 텀블러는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텀블러 얼룩, 물때, 냄새가 고민일 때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을까요? 쿠팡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바로 발포 세정제인데요. 텀블러 안에 뜨거운 물 부은 뒤 클리너 한 개를 넣고 뚜껑 닫지 않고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세정제 반응이 끝나면 잘 흔들어주세요. 잘못하면 폭발할 수 있으니 절대 넣자마자 뚜껑 닫고 흔드시면 아니 됩니다. 그리고 세정제 녹인 물 버리고 다시 깨끗한 물로 헹궈서 마무리해줍니다. 그동안 입구가 좁아 세척하기 어려웠거나 착색돼서 회생 불가능했던 텀블러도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어 삶의 질이 또 한 단계 상승했어요. 베이킹소다 구연산이 들어있어서 과일, 야채까지 세척 가능한 일종 세정제랍니다. 가성비 좋은 텀블러 세척제로 깨끗하게 관리해보세요. 좁은 주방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집중해주세요. 핵심만 딱 짚고 갈게요. 첫 번째, 공간 활용. 확장형 식기건조대는 좁은 주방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어요. 딱 이십 센티미터 공간만 있어도 설치 가능해서 남는 공간을 티타임 존으로 활용했답니다. 공간이 이만큼 늘어난다는 것만으로도 살림하는 사람에겐 큰 이득인 거 아시죠? 두 번째, 넓은 수납 공간. 폭이 좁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확장형 슬라이드 선반이 있어서 식기는 물론 냄비부터 후라이팬까지 최대 삼십사 센티미터까지 늘어나서 넉넉하게 수납 가능해요. 한 번, 두 번, 사각 바스켓까지 총 세 번 늘어나니까 식기가 많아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세 번째, 내구성. 제조부터 자재까지 모두 국산 제품. 오래 쓸 거 생각하면 이 부분 진짜 중요해요. 올스텐 삼공사에 별도 연마제 제거 작업 할 필요 없이 가볍게 주방세제로 닦아주면 되고요. 모든 다리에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어서 튼튼하고 안정적이에요. 네 번째, 기울어진 물빠짐 쟁반. 기존의 저희 집 식기건조대 받침인데요. 상태가 굉장히 안 좋죠. 이게 물이 빠질 수 없는 쟁반형 구조이기도 하고 닦아도 그때뿐이라 굉장히 스트레스였는데 이렇게 물길이 나 있으니까 물이 고이지 않고 바로바로 흘러내리더라고요. 걸어 쓰는 형식이 아닌 독립된 구조라 관리하기도 훨씬 편하답니다. 좁은 주방 알차게 쓰고 싶으시다면 꼭 구매하세요. 여러분, 이제 진짜 여름 이불은 넣을 때가 됐어요. 얼른 저랑 같이 정리해봐요. 이건 지퍼만 잠그면 이불 부피가 반으로 줄어드는 이불 압축 파우치예요. 비닐 형태의 압축팩과 리빙박스, 이 두 가지의 장점이 싹 합쳐진 제품이라 저희 집처럼 이불장 없는 집에 꼭 필요해요. 기존에 쓰던 이케아 리빙박스가 진짜 괜찮은데 자취할 때부터 거의 십 년을 넘게 쓰니까 터지고 냄새나고 그래서 이걸로 바꿨습니다. 이거 입소문 나면서 공간 절약 끝판왕으로 정말 유명해졌는데 옷 보관이 고민이신 분, 자취하시는 분, 일 인 가족부터 사 인 가족까지 사계절 정리템으로 최고예요. 투엑스라지 사이즈는 대형 이불이나 두꺼운 담요 등 잘 들어가요. 에어홀이 있어 통기도 잘 되고 내부 메쉬 포켓이 있어 베개 커버도 따로 보관할 수 있어요. 정리 전과 후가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지니까 집들이 선물로도 탁월합니다. 지퍼도 탄탄해서 이것도 십 년은 쓸 수 있겠어요. 비싼 값 하니까 꼭 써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이소 찜기로 이틀 걸렸던 거 이걸로 삼십 분 만에 완성했어요. 면포나 찜시트 넣으시고 그릭 요거트 반쯤 부어준 후에 꾹 눌러서 고정시켜주세요. 유청 바로 쭉쭉 걸러지는 거 보이시죠? 시간도 단축되고 그릭 요거트 자주 만들어 드시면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 짤순이로 꼭 시도해보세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도 다양한 살림 아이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